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유대인들은 비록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는 않았지만 율법에 대한 자긍심만큼은 엄청난데, 바울의 설교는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율법과 할례의 가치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설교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바울, 너의 설교를 가만히 듣다 보니 율법이 참 무가치해 보인다. 율법이 무의미해 보인다. 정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율법을 준 것인가? 바울, 네가 한번 답해봐라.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나는 율법이 무가치하다, 의미 없다, 그리 말하는 것이 아니다. 율법은 기능이 있다. 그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알려줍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제 유대인들에게 이 율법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율법은 일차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율법은 모든 입을 막고, 즉 입을 열지 못하도록, 변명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좀 과격하게 표현해 보자면 상대방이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야야야야 됐다고만 입 닥쳐라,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유대인들이 주장하기를 우리는 죄 아래에 있지 않다 그리 주장을 하니까 율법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입을 다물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 후반부에 보면 율법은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다는 것이죠. 야, 야, 됐어. 입 다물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 이것을 알게 해주려고 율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는 율법의 기능을 좀 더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율법의 한계도 짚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서, 여기서 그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에 뭐가 묻어서 더러워졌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처럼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울을 통해서 내 얼굴에 이 뭐가 묻었다, 더럽다라는 것을 보고 깨닫게 되지만 그렇다고 그 거울을 계속 쳐다본다고 해서 얼굴이 깨끗해지지는 않죠. 거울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일 뿐입니다. 얼굴이 깨끗해지려면 더러움을 씻어낼 물이 필요합니다. 거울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더러운 내 모습을, 죄 아래에 있는 나를 깨닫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것이 거울의 한계요, 율법의 한계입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의 한계가 명확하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만 있을 뿐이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다 지키지도 못하고 완전하게 지키지 못하는 그 율법, 그 율법을 보면서 그래, 나도 너도 우리 모두 이 세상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존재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거울을 통해 더럽다는 것을 알게 되지만 거울이 깨끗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깨끗해질 수 있는 비결을 소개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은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또 다른 비장의 카드를 준비하셨습니다.
그 비장의 카드는 무엇인가? 이십일 절에 계속 보시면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고되어졌다라고 하죠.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오시리라 오시리라 예언했던 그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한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차별 없이 의롭다, 깨끗하다 그리 인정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율법의 기능과 한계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나 깨닫게만 해줄 뿐 깨끗게 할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더러운 죄 문제의 해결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의롭다 해주십니다. 전적으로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정말 진하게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 구원의 은혜, 구원의 기쁨을 잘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